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작가님, 아유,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소개를 직접 해주시죠, 작가님.
네. 아, 네. 저는 뭐 소설 쓰고 있는 김영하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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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의외로 작가들은 소설가 김영하입니다 이렇게 소개 안 하고 소설 쓰는 김영하입니다.
네.
시 쓰는 뭐 누구입니다 이렇게 하는 문화가 있어요.
아, 아, 아. 사실 작가님의 대표작이 또 뭐 여러 개가 있습니다만 이게 그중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살인자의 기억법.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제 예, 연쇄살인범인데 이제 알츠하이머에 걸린
네.
네.
예, 그 이야기인데
나도 살인자니까.
요게 이제 그 굉장히 좀 소재가 그 당시에 좀 신선했어요.
네.
이제 이런 소재를 어떻게 좀 이렇게 예, 꺼내내신 건지.
어, 저는 노트가 하나 있어요. 그 노트가 뭐냐면은 절대 쓰지 않을 이야기들의 목록 이런 거예요.
오.
절대 쓰지 않을 이야기 목록이요.
아, 예, 예. 근데 이게 어, 우리가 있잖아요. 그 뭘 할 때 이거 꼭 해야지라고 써놓은 것들 있잖아요.
네네.
어.
근데 그러면 쓸 때부터 그 굉장히 제한돼요.
음.
예를 들면 꼭 가고 싶은 여름 휴가 장소, 여름 휴가지 이런 걸 쓰라고 하면은 가족들이 모여서 그걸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 뭐, 뭐 나는 하와이, 괌, 뭐 아니면 제주도 이렇게 적으면 아, 우리는 휴가가 짧은데 하와이는 못 가지, 유럽은 못 가 이런 식으로 자꾸 이제 현실적으로 생각하게 돼요.
음. 음.
네네네.
좁아져요. 저는 한번 그런 가족들에게 저 같은 방식을 권하고 싶은데 우리 가족이 절대 휴가를 가지 않을 곳을 적어보자. 아. 어, 남극 또는 뭐 칠레, 아이슬란드 뭐 신나게 얘기해요.
어. 어허.
굉장히 안 갈 거니까. 갈 때 얘기하라면 서로 싸워요. 아, 거기 못 가.
음.
거기 지난번에 갔잖아. 막 이러면서 싸우는데
안 갈 곳에 대해서는 서로가 싸울 이유가 없죠.
싸울 이유가 없어요.
없지.
안 갈
예.
안 갈 거니까.
거니까. 아. 아빠 나는 북극 뭐 그러면 그래 그래 북극 뭐 알래스카 뭐 너는 뭐 어디야 뭐 그냥 지도에서 아무데나 찍고.
어.
그런데 그러다가 문득 거기를 우리가 왜 못 가지? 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해보다 보면 의외로, 의외로 어렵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어.
소설가도 마찬가지로 꼭 써야지 하는 걸 쓰려고 하면 리스트가 그냥 제한돼요.
아.
근데 어차피 안 쓸 거니까 막 쓰는 거예요.
아.
근데 나중에 이제 뭐 쓸 게 없으면 그 노트를 펼쳐봐요.
아, 뭔지 알겠다.
그러면 그, 그 당시에 오 년 전에는 못 쓸 거라고 생각했던 어, 어떤 얘기가 그 사이
그, 그 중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가능한 게 있겠구나.
시대가 바뀌었을 수도 있고 내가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야. 아, 맞네. 작가님이 그 어렸을 때 거짓말을 많이 해서 별명이 뻥하였다고. 예.
어, 그건 모르겠어요. 그런 별명 안 붙었어요.
아, 그, <laughs> 아니, 여기 지금 다 우리가 조사를 한 거예요.
네. 아, 그게 인터넷의 폐해예요.
친구들한테 전학 간다고 했다가 안 간다고 했다가 뭐 왔다 갔다 뭐 친구들이 굉장히 좀 헷갈렸다.
아, 그런 적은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그리고 어렸을 때도 제가 학교 다닐 때 친구들한테 이렇게 뭐 얘기를 하면 애들이 굉장히 재밌게 들었어요.
어, 아, 얘기를 참 그 좀 재밌게 하시네요, 보니까.
아, 예, 예.
<laughs> 어, 그러니까 애들이 제 얘기를 듣는 게 좀 좋았어요.
예. 어.
그 얘기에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어, 예를 들면 만화, 영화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그럼 애들이 다음 회를 기다려야 되면 제가 다음 회를 지어내서 애들한테 얘기해 주기로 했거든요.
아.
그래서 이 로보트가 이제 이렇게 돼서 날아간다, 뭐 우주로 가서 누구랑 싸우고 그러면 애들이 그 얘기를 재밌게 듣는 걸 보고 아, 이야기를 이렇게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해줄 때 굉장히 좀 즐거움이 있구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별명이 뻥하가 이 거짓말이 아니잖아요.
근데 뻥하였던 적은 없어요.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다음 회가 아직 안 나왔는데 다음 회를 내가 지어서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뻥이 아니에요?
네, 네. 네. 뻥이 아니죠. 그건 스토리텔링이죠. 이건 좀 심오한 얘기인데, 좀 진지한 얘기인데, 어, 자기 자신과 자기 삶에 대해서 다른 가능성을 상상해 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어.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자기한테 막 혼내고 그러잖아요. 그럼 난 주워온 애가 아닐까?
네, 네. 어.
사실은 나는 진짜로 어디 재벌집 아들인데
아, 네네.
어.
버려진 거 아닐까?
어.
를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힘든 가정생활을 견딜 수 있어요. 나중에 진짜 부모가 나를 데리고 올 거야. 조금만 참자.
아.
그리고, 아, 그리고 찾아온다.
<laughs> 아, 곧 찾아온다.
아, 이거는 뭐 제가 만들어낸 개념은 아니고 가족 로망스라는 그 문화평론의 개념인데 스토리텔링으로 이야기를 만들어서 힘든 현실을 견디고 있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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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게 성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소설을 사람들이 왜 읽나 그러잖아요.
음.
그냥 우리가 살 때 힘들 때 있거든요. 그때 나와 비슷할 수 있었던 누군가의 다른 삶을 굉장히 상세하게 아는 것만으로도 내가 그때 그 사람이랑 결혼 안 했으면 나는 어떻게 됐을까?
그렇죠. 음. 음.
또는 내가 그때 개그맨을 안 하고 이걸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음.
그랬을 때 그걸 아주 세밀하게 상상해 보는 것만으로도 지금 살고 있는 삶이 굉장히 좀 특별해 보여요. 그리고 어, 이거가 어떤 많은 삶 중에 하나고 내가 어쨌든 나밖에는 이 이야기를 만들어갈 수 없다고 생각하면 이상하게 견딜만해요. 사람이 자기만 생각하고 있을 때 제일 괴로워요.
음. 아니 그 한예종 극작과 교수님으로 재직하실 때 학생들에게 글 쓸 때 짜증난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쓰지 못하게 하셨다고.
네.
어, 이걸 왜 쓰지 못하게 했어요?
어, 이렇게 오해하실 분들도 계신데 제가 그렇게 무서운 선생님은 아니에요. 뭐 말 못한다고 막 혼내고 이런 게 아니라 소설을 쓸 때, 소설을 쓸 때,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저도 많이 써요.
어. 아, 뭔지 알겠다.
아, 짜증나 이렇게 쓰지.
네.
그때 무슨 단어를 고르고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소설을 쓸 때는 다른 사람의 감정을 좀 섬세하게 표현해라.
근데 소설을 쓸 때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짜증이라는 감정에는 그냥 다양한 감정이 뭉뚱그려져 있잖아요.
있죠. 맞아요.
그쵸, 예.
예를 들어서 엄마가 내 생일을 잊어버렸다. 짜증나죠. 하지만 그건 서운함이죠.
약간 근데 그건 서운함이죠.
네, 그런 거죠. 그다음에 뭐 어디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이를 다 봤는데 휴지가 없다.
아.
나 짜증난다.
네, 그 당황스러움이죠.
근데 그건 당황스러움이잖아요.
황당함, 뭐 그다음에 뭐 우리가 많은 걸 그렇게 그냥 표현할 수 있으니까 너희들은 글을 써야 할 사람이니까 가능하면 좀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당황스러웠다, 뭐 분했다,
아. 구체적으로.
네.
화가 났다, 서러웠다, 뭐 그 감정이 뭔지를 표현하려고 노력해야.
서러웠다. 아, 네네네네.
아, 이거 참 뭐
아, 예.
왜냐하면
이 오늘 또 배우는 게 많네요, 작가님한테.
보통 사람들은 자기 감정을 이렇게 그렇게 생각할 여유가 없어요.
네.
맞아요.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려고 해도 잘 안 보여요.
맞아요.
명상 같은 거 가면 가만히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라고 하는데 이따 뭐 먹지?
음,
그 다음에 해야 할 약속, 뭐 아까 참 그거 했나?
맞아요.
이런 걱정 이런 게 많이 들지 안 보여요. 근데 우리가 자기 감정을 언제 알게 되냐면 소설 같은 걸 볼 때 알게 돼요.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소설을 이렇게 읽다가요. 우리가 어 그래 내가 그때 이랬어. 그런 감정 있잖아요.
음,
내가 그때 어 우리 부모님 돌아가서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느낌이 이랬어.
맞아.
그걸 누군가 대신 표현해 준 거예요.
맞아요.
근데 거기는 굉장히 슬로우 모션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야. 문장으로 이렇게 써서 단어로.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우리 밑줄 긋잖아요.
음,
그때 자기 감정을 비로소 언어화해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맞아.
아.
그래서 작가가 될 사람들은 심리묘사를 좀 잘해야 되고 감정을 굉장히 세분화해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했던 건데 김영하가 짜증을 금지했다 이렇게 <laughs>
네.
아,
아.
돌아다니니까.
이제 듣고 보니 왜 그러신지 알겠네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말해도 여기도 아마 짧게 김영하가 짜증을 금지한 이유 <laughs> 이렇게 해서 돌아다닐 것 같아서 좀 약간 절망감이 드네요.
아, 이게 진짜 좀 그 하나의 단어로 하다 보면은 사실은 그냥 짜증난다, 그냥 짜증난다 해서 끝이 나면 내 스스로의 감정을 스스로 잘 모를 것 같아요.
네. 네, 그거 없으면 미쳐요.
그래서 이제 짜증으로 표현이 안 되니까 개짜증이 나온 거
예.
네, 네.
아닙니까? 예,
왕짜증 나와요.
왕도 붙이고.
왕짜증, 개짜증 뭐 이런 게 나와요.
네.
짜증으로 표현이 안 되는 짜증.
네.
그것은 개짜증, 왕짜증.
왕짜증.
예.
아.
장르 드라마는 김은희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 대체 불가 월클 작가 김은희 작가님입니다.
야!
예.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네.
인기를 좀 실감을 하시나요? 어떤가요, 작가님께서?
근데 저는 사실은 거의 작업실에만 있고 그리고 되게 좀 이렇게 되게 겁이 많아가지고 잘 못 찾아봐요.
음, 음. 아, 그런 것들 반응을.
그러니까 <laughs> 욕, 욕하면 어떡하지?
아.
<laughs> 그래가지고 한, 한 달쯤 있다가 그때부터 조금 보긴 보는데 또 이게 또 인터넷 서핑을 잘 못해가지고요.
<laughs> 어.
예. 그러니까 뭐 들어가봤자 기사 검색 정도밖에 못해요.
아.
뭐 그냥 블로그 그런 거?
그 정도?
예, 그 정도? 예.
근데 그 정도면 다 하시는 건데?
아, 그래요?
예. 예.
아, 그럼 꽤 많이 찾아봤네요.
예. 예.
<laughs> 그럼
그렇게 정리할게요.
아, 예, 예.
아, 생각보다 작가님은
아, 아.
예, 꽤 많이 찾아봤다.
모르셨지만 아, 반응 예, 잘 많이 찾아봤다.
아, <laughs> 예.
이렇게 어떻습니까?
어.
작가님이 좀 킹덤 전후로 이렇게 좀 내 삶이 좀 변화가 좀 있습니까?
근데 진짜 정말 전 똑같거든요. 똑같이 계속 작업실에서 계속 작업하고 막 그런데 장항준이 제 카드를 쓰잖아요.
음, 음.
장항준이 제 카드를 쓰잖아요. 아니, 저희 남편이.
예. <laughs>
<laughs>
와, 나는 제삼자인 줄 알았어요.
남편분이 쓰시는 카드가 약간 가격대가 점점 높아지더라고요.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원래는 소주 좋아하고 그랬던 사람들이 왜 자꾸 와인바 가지? <laughs> 그냥 가끔 용돈도 달라고 그러고요.
<laughs>
근데 잘 버는 것 같은데 여기 좀, 예, 뭐, 뭐 유튜브도 하고 뭐 이상하네요, 저도.
아니 그러니까 요즘 뭐 프로그램도 많이 하시고. 예, 예. 어, 그러니까 우연치 않게 이제 코로나와 전염병 소재가 겹쳐서 이게 뭐 좀 예견한 거 아니냐 이런 반응도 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걸 예견하기가 힘든 게 저희가 오픈된 게 올해 삼월이었나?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럼 그 전에 거의 한 이 년 전부터 이걸 제작 작업, 대본 작업부터 시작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좀 약간 이게 비교, 비교된다는 게 약간 좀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좀 가볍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아. 음. 아.
그리고 사실 이 킹덤은 이천십일 년쯤에 제가 사인이라는 드라마를 썼었거든요.
음.
근데 그걸 그때부터 이런 드라마를 한번 써보고 싶다고 한번.
그 이천십일 년이에요?
그쵸. 예.
<gasps> 와.
근데 그때는 사실은 어 일단 기본적인 제작 환경이 일단 좀비는 목이, 목을 잘라야 되는데 이게 좀 공중파에서는 조금 그렇잖아요. <laughs> 이게 예, 그래서 게다가 이게 사극에 좀비까지 나오면 이게 미술비라든지 좀 제작비가 너무 엄청나고 그래서 사실상 안, 이거는 그냥 제 머릿속에만 있고 거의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다가 플릭스라고 그 어떤 그분이랑 만나면서 어, 플릭스에선 가능하지 않을까?
그쵸. 듣고 보니 그러네요. 이게 좀. 음. 제작비가 음. 네.
그랬는데 제안을 드렸더니 바로 또 너무 흔쾌히 좋다고 하셔서 예, 그때부터 시작이 된 거죠.
아. 아. 뭐 한마디로 이제 김은희표 장르물이 있다고 할 정도로 이게 뭐 굉장히 좀 그 장르물을 굉장히 좀 이어서 많이 하셨어요. 그 좀 이유가 있습니까 따로?
예. 근데 제가 재밌게 생각하는 그 얘기가 결국에 장르물이다 보니까 예.
제가 또 좋아하는 게 장르물이에요.
아, 진, 어, 그렇죠.
제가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니 그 좀 어떻습니까? 드라마를 보면은 이 작가님의 드라마가 좀 그렇죠. 이 세상에 대한 부조리, 그것과 싸우는 정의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작가님이 그리는 세상은 좀 어떻습니까? 예.
상식이 통하는 사회?
음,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흘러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죠.
음, 음. 아니 그 이제 사인 때 그 대본이 처음엔 퇴짜를 맞았어요. 이게요.
어, 저는 대본 퇴짜 맞은 경우 되게 많아요.
아 그래요?
예, 그, 아, 근데 사인은 대본이 퇴짜 맞았다기보다 그 전에 있었던 위길발 풍년빌라라는 대본이 있었거든요.
음. 음, 네네네네.
저희 남편이 감수를 하고 조현탁 감독님이라고 지금 스카이캐슬 연출하셨던 그분이랑 같이 준비를 했었는데 정말 쓰기만 하면은 사람들이 한숨만 쉬는 거예요.
아, 왜요?
너무 재미가 없다고 대본이. <laughs> 그래서 근데 일부부터 계속 꾸역꾸역 쓰긴 썼는데 일 년 반 동안 한 번도 칭찬, 칭찬을 떠나서 아, 이젠 정말 작가를 그만둬야 되나 정도까지.
야, 상상이 안 되는데 지금으로는. 진짜. 어.
그래서, 그래서 정확하게 지금 기억나게 십이 분가를 딱 썼는데 정말 저희 남편 장항준 감독님이랑 조현탁 감독님이 처음으로 아, 이 대본은 손댈 데가 없는 대본이 나왔다.
음, 음. 아.
그러니까 그때부터 좀, 저, 좀 그나마라도 좀 봐줄 만한 대본을 쓴 거지.
그전에는 정말 제가 봐도 되게 형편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음.
아, 뭐 또 그런 과정이 있었으니까 지금의 또 이런 멋진 작품들이 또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마, 예, 그 푸념빌라라는 작품이 없었으면 아마 제가 그때 사인도 아마 못 썼을 것 같고, 그리고 사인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신인 작가잖아요.
음. 아. 음, 음.
신인 작가에다가 장르물이잖아요. 그 당시에는 장르물이 거의 공중파에서는 보기가 힘들었고, 게다가 부검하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 기획안 받아보신 분들이 아니 저녁 열 시에 누가 사람 배 가르는 얘기를 보겠냐.
그, 그러니까.
예, 약간 좀 그런데 정말 우연, 너무나 진짜 운이 좋게 진짜 입봉을 한 건데 그때 뭐 속된 말로 빵꾸 났다 그러잖아요.
예. 음. 음.
약간 그 준비하던 어떤 그 작품이 하나가 어떻게 좀 다른 데로 이동이 됐는지 아무튼 그러면서 그 시간이 빈 거예요.
작품이 빠그러지면서. 음. 시간이 비었을 때. 야.
시간이 비었는데 또 거기다가 박신양 선배님이 너무 고맙게도 그때 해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그러면서 그때 진짜 정말 땜빵으로 들어가게 된 작품이었던 거죠.
하셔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그러면 사인이 잘 됐잖아요.
예.
그 이후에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처음에 이게 뭐야 했던 분들의 반응이.
내가 하자 그랬잖아.
다 원래 그래요.
<laughs> 원래 다 괜찮아요.
예.
진짜.
원래 그래요. 예.
예.
아니 근데 김은숙 작가님하고 또 두 분이 절친이라고.
그러니까 김은숙 작가가 대본 작업에 들어간 걸 알면 다들 어떻게 일하는지를 알잖아요.
음. 음.
그냥 가끔 톡정으로 뭐 지금 어느 정도 나갔어? 그럼 몇 분 썼어? 그럼 힘들겠다. 그냥 뭐, 뭐 그리고 나서 정말 시간을 어거지로라도 빼가지고 그냥 그럼 오늘 한번 보자. 그래가지고 거의 번개처럼.
음. 살, 살짝 뭐 잠깐 얼굴 보시는 정도로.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막 일 년에 뭐 자주 보지는 못하는데 근데 친하다는 느낌이 딱 그걸 아 이럴 땐 이렇겠구나 얘가.
음. 만약에 김은숙 작가님하고 이제 김은희 작가님 두 분이 만나면 주로 어떤 얘기합니까?
그러니까 은숙이랑 김은숙 작가랑 저랑 장항준 감독님이랑 이렇게 셋이 술을 마시다가 그러니까 아, 저런 데서 왜 키스를 시켜?
아.
뭐 불을 질러야지. 뭐 나는 뭐 그런 <laughs> 김은숙 작가가 아, 그, 그러니까 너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김은숙 작가님이 이런 좋은 공간 있으면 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랑을 나누면 좋겠다.
<laughs>
여기서 이런 장면이면 좋겠다 하고 작가님께서는 아 여기서 이렇게 해서 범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음. 그렇죠. 그 키스하는 척 하다가 뒤에서 칼로 찌르고 뒤에서 칼로 찌르고.
아, 아 이렇게 앉다가 찌르고. 예.
그죠, 그죠, 그죠.
아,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풀꽃 시인 우리 나태주 작가님이십니다. 아유,
아, 고마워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자세히 안 봐도 잘생겼네.
<laughs> 저는
자세히 안 봐도 귀엽네.
아, 귀엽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소개를 직접 좀 해주시죠.
저는 공주 사는 사람이고요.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늙은 사람이고 시 쓰는 사람이고요.
예.
선생 오래 했어요. 사십삼 년. 어, 그렇게 하고 현재는 한국시인협회 회장 하고 있고요.
아, 지금 회장님이세요? 아, 그러면 저 앞으로 지금 회장님으로 불러야겠네요. 아니, 이게 이 풀꽃이란 이 시는 어떻게 쓰시게 된 건지.
그 풀꽃이라는 게 제가 초등학교 선생을 삼십, 사십삼 년 하면서 아이들하고 이제 봄에 이제 민들레꽃, 뭐 제비꽃 이런 풀꽃들을 그리다가 아이들이 대충 너무 빨리 그냥 안 닮게 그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내가 걔들한테 풀꽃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어요. 자세히 보고 오래 보고 그러면 예쁘고 사랑스럽다. 누가 갖고 노는 사람도 없고 흔하고 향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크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저 그런.
음.
근데 애들이라는 게 본래가 안 이뻐요. 내 새끼도 때때로 귀찮은데 남의 새끼가 무슨 이쁘고 사랑스럽겠어요. 근데 왜 이쁘냐면 어른들이 예쁘게 보기 때문에 예쁜 거고, 그래서 너희들도 그래. 그렇게 끝말을 붙였는데 그 시가 사람들한테 호응을 얻게 돼서 시인으로서는 아주 큰 영광입니다.
아. 아, 이거 마지막에 그 진짜 감탄이 나오지 않습니까? 너도 그렇다.
만약에 나만 그렇다 했더라면 여기 내가 못 왔죠.
<laughs> 아니, 근데 요 작품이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좀 만들어진 시라고 그래요?
그 본래 시라는 것은 전광석화처럼 오기 때문에 오래 끙끙거리면 안 돼요.
아. 음.
그 사랑의 고백 같은 것도 오래 끙끙거릴수록 죽쓰거든요. 그냥 바로 바로 떠오르는 대로 지금도 짧게 써요.
그냥 떠오르는 대로. 어, 예.
아, 그러세요?
어, 그렇게 하고 누군가가 이렇게 한테 이렇게 써서 보내줘요. 어떤 사람한테 내가 보낸 건데 벚꽃 만 개, 너와 함께 꽃 구경하던 날이 언제였던가? 너 없이 혼자 꽃 구경하던 날이 또 몇 해였던가? 이게 답니다.
아, 답니까?
아, 더 없어요.
어, 뭔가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있어야 되는데 나머지는 이제 읽는 사람이 생각하는 거예요.
아, 요 다음을 우리가 이어가야 되는구나.
음, 음. 아니, 이어가실 거 없어요. 그냥 마음속으로 느끼시면 돼요.
아니, 그 저 요 뭐 시 얘기를 했는데 그 지금까지 쓴 시간 오천 편이 넘으신다고 그래요.
<laughs> 오천 페이지. 그러면 편수가 한 삼천오백에서 사천 정도 될 거예요.
와. 와.
약간 미쳤어요.
뭐가 미쳤어요?
내가 미쳤다고요?
아, 시에.
음, 음, 음.
아, 그 정도로 이제 시를.
음, 음. 아니, 그것도 진짜로 좀 사이코고.
아,
어, 시인은 좀 사이코예요. 본래가 시 쓰는 게 그 어떤 그 창난 상태에 쓰는 거예요. 제정신으로 쓰는 게 아니고 약간 살짝 갈 때.
어.
그래서 이 보통 때 못 보던 것을 보고 보통 때 못 듣던 걸 들어요.
아.
약간 귀신 소리를 듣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약간
아, 실제 귀신 소리를 들은 적이 있으세요?
어, 그건 아니지만은 느끼긴 느끼긴 해요. 느끼긴 해요. 귀신은요, 느끼는 거예요.
아, 원래 시인이 꿈이셨어요?
그렇죠. 열여섯 살 때 여학생을 만나가지고 어 그냥 내가 반해가지고 마음을 어떻게 전달할까 하다가 시 쓴 거예요.
어? 아니 근데 이게 저 열여섯 살 때 좋아했던 그 분한테 연애 편지를 썼는데 그
아버지가 받았어요.
아, 그 좋아하는 여자친구의 아버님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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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가 받아가지고 답장이 아버지한테서 와가지고 내가 염소, 염소 뜯기다가 시골에서 놀래가지고
예. 음.
뜯어보니까 음, 아주 굵은 만년필로 아주 점잖게 쓰셨어요.
뭐라고 쓰셨어요?
나수은 군에게. 그때 내 이름이 에, 개명하기 전이거든요. 어, 편지 잘 받았네.
어.
그런데 학생이 공부는 하지 않고 이런 편지나 쓰면 되겠는가. 한번 서천읍내로 나오게 내가 만나주겠다. 이래가지고 <laughs> 내가 놀래가지고 찢어가지고 그 노래다 버려버렸어요.
아, 어, 무섭다. 너무 무서워. 예.
풀숲에다.
서촌 읍내로 나오게.
그,
아, 누가 나가?
예, 어떻게 나가?
거기를 누가 나가?
그래서 그, 그쪽한테 혼나고 우리 아버지한테 혼나고 그래갖고 찢어버렸어요.
서촌 읍내로 누가 나가겠어요? 와, 이거.
근데 그분은 지금도 내가 자기를 좋아했다는 걸 몰라.
아, 지금 만나신 적 있으세요?
어, 안 만났죠. 안 만나고 싶어요. 음, 그때 그 여학생을 기억하고 싶지.
안 만나고 싶다고요?
에, 나처럼 늙었을 텐데 왜 만나요?
아.
할머니를 왜 만나? 어? 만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첫사랑의 행위는 만나지 않는 것이.
만나지 마세요.
아.
아, 예. 아니, 그, 저, 어, 시인으로 등단하신 게 언제입니까?
칠십일 년도인데 그게 이제 십 년 후예요.
예.
스물여섯 살 때. 그, 그로부터.
어.
또 여자를 좋아했는데 그때는 내가 이렇게 대시를 했어요.
예, 근데요.
에, 완전히 거기한테 버림받고 울면서 쫓겨나왔는데 그러고 나서 죽고 싶었어요.
네. 음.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별거 아닌데 그때는 굉장히 별거였어요. 그래서 몸이 병들고 마음도 병들고. 근데 그런 반면에 또 반대쪽으로는 시가 써졌어요.
아.
그래서 그 시를 썼는데 그 시를 신춘문예에 응모했는데 그것이 나를 시를 만들어줬어요.
이야.
그 여자가 나를 안 버려줬으면 내가 시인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분으로부터 실연을 당하면서 그 시련이 나를 시인으로 만들어줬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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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두 여자, 한 여자로부터 버림받는 순간 나는 시인이 되었고, 한 여자로부터 선택되는 순간 나는 남편이 되었다.
아. 아.
음, 끝이에요.
아니 근데 작가님은 벌써 묘비명을 정해 두셨다고요?
많이 보고 싶겠지만 조금만 참자. 나는 보고 싶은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문제였어요.
음.
돌아가신 사람 보고 싶고, 이별한 사람 보고 싶고, 멀리 있는 사람 보고 싶고.
맞아요.
내가 이제 죽었어요.
이제 무덤이 있어요.
네.
그리고 앞에다 조그만하게 이제 묘비를 그 세워요.
음.
그리고서 거기다 써놔요. 많이 보고 싶겠지만 조금만 참자.
참자.
그러면 그 내 묘지, 묘비 그 앞으로 누가 자주 오겠어요? 올 사람 별로 없어요. 우리 딸이, 우리 아들이 가끔 오겠지. 근데 그때 내가 그 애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에요.
보고 싶겠지만 좀.
너 여기 왜 왔냐? 보고 싶어서 왔지? 그래 좀만 참어. 너도 너 좀 있으면 죽을 거야.
<laughs> 아이, 참. 어 갑자기 어 잠깐 눈, 눈물이 물컹 울컹했는데.
너, 너, 너 여기 왜 왔어? 나 보고 싶어서 왔지?
맞지?
너도 죽는다.
<laughs>
어, 메멘토 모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로마 시대 메멘토 모리를 얘기하는데 <laughs> 너 죽으니까 어떻게 살아냐? 열심히 살아라. 어, 좋은 일 하면서 살아라.
야, 그 얘기시구나.